최근 며칠 동안 배우 이민호와 배우 김고은의 결별 소문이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으며 팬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의 결별 원인은 제3의 인물이 개입했기 때문이라는 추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화제의 인물은 바로 탁월한 연기력과 카리스마로 잘 알려진 배우 송혜교인데, 이민호와 송혜교는 이전에도 열애설이 돌았던 적이 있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민호가 송혜교에 대해 이상형이라고 언급했다는 소문과 함께 그녀의 연기력과 매력을 높이 평가했다는 발언이 퍼지면서 더욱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루머가 퍼지자 일부 팬들은 이민호와 송혜교가 실제로 연인 사이일 가능성을 믿고 있으며, 일부 팬페이지와 SNS에서는 이민호와 송혜교가 함께 있는 사진과 소식을 게시하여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소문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이 커플이 되는 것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열렬한 응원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현재까지 이민호, 김고은, 송혜교 모두 이러한 소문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인터넷은 여전히 송혜교의 등장으로 인해 이민호와 김고은의 결별이 이루어졌다는 설로 뜨거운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소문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이는 최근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결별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